69번 주어진 다항식이 x의 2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졌대. 자, 그러면 식을 써볼게. x세제곱 ax의 제곱 bx 빼기 6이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으로 나누어 떨어졌다면 어떤 몫을 가지고 있었을까? 이 주어진 다항식이 3차식이니까 둘을 곱했을 때 3차식이 돼야 되니까 주어진 몫은 x에 대한 1차식이다. 계수가 1인. 그리고 뒤에 있는 상수항 부분은 여기 상수항 부분을 보면 되겠네. 마이너스 6이 되는 걸 봐서는 여기 마이너스 3에 플러스 2가 곱해져야 마이너스 6이지. 이렇게 생긴 몫을 가지고 나누어 떨어졌을 거야. 그러면 얘를 전개한 식과 여기 있는 3차식이 같아야 되니까 한번 전개를 해볼게. 자, 그럼 동류항이 4x제곱 플러스 1x 이렇게 정리됐어. 자, 그러면 양쪽을 비교해주면 동류항끼리 계수가 같아야 되니까 2차식의 계수는 a는 4, 1차식 계수는 b가 1. A와 b를 구했어. 70번. 다항식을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x 빼기 1이라면 a값과 나머지를 구해주세요. 그럼 직접 나눗셈을 하는 게 좋겠다. 나눠볼게. 최고차에 항상 맞춰서 적당한 수를 곱하자고 했어. 자, x제곱에 x를 곱해야 x세제곱이 되지. 그러면 각각 곱해서 써주자. 자, 이제 둘이 빼줄게. 자, 그리고 또 최고차 모양에 맞춰서 적당한 수를 곱해주면 a 빼기 1을 곱해줄까? 자, 이제 다시 두 식을 빼보자.
자, 이렇게 나눗셈을 했더니 몫은 x 빼기 1이 된다 했지. 그럼 이 몫이 x 빼기 1과 같겠다. 자, 그러면 상수항끼리 같으면 되니까 요 a 빼기 1이라는 값이 마이너스 1과 같으면 되겠지? A 빼기 1이 마이너스 1과 같으면 되니까 a는 0. 그리고 그때 나머지를 구하여라 했는데 나머지는 a가 0인 거 아니까 a에다 0을 넣어볼게. A에 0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3x 더하기 3이 나머지야.